네.
잠깐 사운드 채워주는 걸 바랬기 때문에 제가 지어낸 말이고요.
헐. 그 정도일 줄은.
<clears throat> 더 채워볼게요.
잠시만요. 아, 와, 뭐야, 언니 모자가 투명, <laughs> 쑥떡이 투명해졌어요.
어!
<laughs>
어, 내 몸이 사라지고 있어.
헐, 스쿤.
헐.
헐, 스쿤 괜찮아요?
헐, 그럼 조금 잠깐 나가 있어. 몸이랑 마이크는 시스루인 걸로 합시다.
헐, 너무 야해요.
네?
언니 좀 더 제 옆으로 와주세요.
<laughs> 됐어요?
갑자기 저희 화사해졌네요?
네, 아, 저희 쌩얼이 더 예쁜데요?
그러니까요. 개, 개 이쁜데요?
<laughs> 야!
<laughs> 뭐?
박보영!
뭐? 왜? 전지현! <laughs> 헐, 저희 얻어, 저희 얻어맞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헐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죄송해요. 그게 아니라요.
<laughs> 그게 아니라 그냥 친구끼리 하는 장난이었어요.
<laughs> 어, 어, 장난이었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죄송해요. 야! 나나, 아이고 막내야! 어서와, 우리 우리 막내다! 막내 오늘 잠깐 들어가서 봤는데 진짜 겁나 귀엽더라요. 겁나 귀여웠다요. 아니 막내 오늘 막 예쁜 <laughs> 야! 텍스트로 치면 박재장의 장원영! 스페이스에서만 하세요.